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온들이 어떻게 결합하는지, 이온들의 결합으로 생긴 물질은 화학식으로 어떻게 나타내는지 알아보겠습니다.
금속인 나트륨이 비금속인 염소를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?
나트륨은 네온과 같은 전자 배치를 갖고 싶어 전자 한 개를 염소에게 주고 일가 양이온이 됩니다.
이 과정을 이온식을 사용하여 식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될까요?
나트륨인 엔에이가 전자 한 개인 이를 내놓고 나트륨 일가 양이온이 되기 때문에 이를 식으로 나타내면 일 번과 같습니다. 그런데 수식의 마이너스를 통상적으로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를 우항으로 이항시킵니다. 그러면 일 번의 수식은 이 번과 같아집니다.
그래서 나트륨이 이온이 되는 과정을 수식으로 나타내면 이 번과 같습니다.
비금속인 염소가 금속인 나트륨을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?
염소는 아르곤과 같은 전자 배치를 갖고 싶어 나트륨이 주는 한 개의 전자를 받고 일가 음이온이 됩니다.
이 과정을 수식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됩니까?
염소 원자인 씨엘이 한 개의 전자 이를 받고 염소 일가 음이온이 되기 때문에 수식으로 나타내면 삼 번과 같습니다.
나트륨과 염소 원자가 만나서 전자를 주고받아 이온이 된 후에는 어떻게 됩니까?
나트륨 양이온과 염소 음이온은 전하가 다르기 때문에 정전기적인 인력에 의해 일 대일로 결합하여 염화나트륨이 됩니다.
왜 일 대일로 결합할까요?
한 개의 나트륨 양이온이 정전기적인 힘에 의해 한 개의 음이온과 결합하면 나트륨도 염소도 더 이상 전하를 띠지 않기 때문에 더 이상의 결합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. 따라서 한 개의 나트륨 양이온에게 필요한 염소 음이온의 수는 오직 하나뿐이기 때문에 결합비는 일 대일입니다.
만약에 나트륨 원자 한 개와 염소 원자 두 개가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?
한 개의 나트륨 원자가 전자 한 개를 염소 원자에게 주고 그 염소 원자와 결합하여 염화나트륨이 되면 중성이 되기 때문에 다른 염소 원자와 결합할 힘이 없어 더 이상 반응이 일어나지 않습니다. 따라서 염소의 수가 아무리 많아도 한 개의 나트륨과 결합할 수 있는 염소의 수는 한 개이기 때문에 나트륨과 염소 원자의 결합비는 항상 일 대일입니다.
만약에 두 개의 나트륨 원자와 한 개의 염소 원자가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?
한 개의 염소에게 필요한 전자의 수는 한 개이기 때문에 염소는 하나의 나트륨에게만 접근하여 전자를 받고 그 원자와 결합하여 중성인 염화나트륨이 되면 더 이상의 결합은 일어나지 않습니다. 따라서 이 경우도 나트륨과 염소가 결합하여 염화나트륨이 될 때에 결합비는 일 대 일입니다.
그러면 많은 양의 나트륨과 염소가 결합하는 경우를 이온식을 사용하여 수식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됩니까?
반응하는 수를 일 번 수식과 같이 써주면 그 양에 따라 수가 매번 달라지기 때문에 번거롭지요.
그래서 반응하는 나트륨과 염소의 양에 관계없이 결합비가 항상 일 대일이기 때문에 간단한 정수비로 이 번과 같이 표기합니다.
이상으로 원자들이 전자를 주고받으면서 이온이 된 후 어떻게 결합하는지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